네, 한동수 변호사입니다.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기원합니다. 저는 판사, 검사, 변호사 세 개 직역을 모두 경험한 법조인입니다.
네. 네.
저기 다시 처음부터 할까요?
질의 순서로.
네, 시간 확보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마이크가 안 들렸습니까? 다시 시간 내주세요.
네, 다시 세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기원합니다. 저는 판사, 검사, 변호사 세 개 직역 모두를 경험한 법조인입니다. 어느 정치 세력이나 법조라는 이익 집단의 관점을 떠나서 국민의 보편 타당한 정서, 국민의 일반 의지에 따라서 공공성에 입각하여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진술의 요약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검찰개혁 사법 모두 추석 전에 일괄 처리되는 것이 주권자인 국민의 의사에 합당하고 이것이 빛의 혁명 과정에서 국민들께서 결단하신 사항입니다. 정부 조직법에 한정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국수위 중수법 중에서 국수위의 이의신청 관련해서는 국민의 신속한 권리 구제, 법원의 재정신청 전담부의 확대 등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고 이 많은 양의 이의신청 사건을 처리할 현실적인 인력 부족 등을 고려하여 국수위법 중 이의신청 관련 조항을 삭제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의견입니다. 국수위의 필요성과 존재의 자체는 인정합니다. 소위 경찰 비대화론은 검찰개혁 사법에 대한 현재 법률안과 그리고 수석 전문위원이 작성한 검토 보고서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합리적 근거 없는 그 의견으로 생각됩니다. 주지하시다시피 경찰의 수사권은 동법률안에 따르면 중수청과 국수본으로 권한이 분산되고 검찰의 독점적인 영장 청구권, 영장 신청권이죠. 헌법에는 기소권에 의한 통제들이 이루어지고 현행 형사소송법상으로도 재수사 요청권, 사건 송치 요구권, 징계 요구권, 기록 송부 요구권 등 사실상 실질적으로 강력한 수사 지휘 통제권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이를 검사가 해태한 것이죠. 게을리한 것이죠. 다음 그 특수한 사례를 일반화시켜서 경찰을 근거 없이 비판하는 측면에서 경찰 전관, 사건 암장, 처리 지연 등의 지적이 있으나 이것은 일단 검찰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다는 점을 대검 감찰부 범죄 비위 정보를 처리하면서 역시 똑같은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범죄와 비위행위에 해당됩니다. 이것은 감찰과 공수처의 수사 영역입니다.
이것을 검찰의 수사권 통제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제도적으로도 이에 부합하는 선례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검찰개혁의 역사적 배경과 필요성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검찰은 일제 식민지배의 도구였고 해방 후에도 국민의 검찰이 아닌 검찰의 검찰로 행세했습니다. 많은 특권과 이익을 누려왔습니다. 토크빌의 말처럼 수사를 통해서 세상을 지배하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모두 기억합니다. 서초동 대검 청사 버스에서 내리시던 장면을 기억합니다. 반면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찰권을 사유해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비리와 범죄를 덮을 수 없게 되자 12상 불법계엄을 자행했습니다. 구속 취소되던 날 서울구치소에서 무장한 경호원에서 걸어나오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윤석열 검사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검찰의 구조적 모순이 극대화돼서 발현된 것입니다. 진술인으로서 필요한 진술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 시간 다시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애초에
진술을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박준태 의원님. 박준태 의원님, 진술인이 발언 중에는 위원장을 경유해서 말하세요. 박준태 위원님, 법사위원으로서 품위를 갖추세요. 위원장을 경유해서 하세요. 자, 박준태 위원님 경고 한번 했습니다. 1회 경고 기록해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진술인이 진술이 끝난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진술인 발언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저 위원장님 진술을 계속해도 되겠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경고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송석준 의원님, 끈끈이 의사진행을 방해하십니까? 상습범입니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있으면 진술인이 진술 끝난 다음에 발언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토론 기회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나경원 위원님과 우리
아까 제가 모두의 회의 진행 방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진술인의 진술이 다 끝난 다음에 위원님들이 질문을 하거나 할 기회를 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최소한 교양이라도 지키세요.
네, 그 세 분의 의원님들 다 국회의원이시긴 하지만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술인의 권리를 최소한의 의사표를 하는 것입니다. 세 분이 저보다 더 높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그 제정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애초에 장점만이 좀
잠깐만요. 마이크 넣어주시고 진술인에게 1분 더 기회를 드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1분 시간을 더 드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해도 되겠습니까?
네, 시작하십시오.
네, 애초에 장점만이 존재하고 부작용과 미흡함이 존재하지 않는 법제도 개혁은 역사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실시하고 부작용이 나타나면 수정 보완하는 것이 오랜 민주국가의 역사적 경험과 지혜입니다. 추석 전 정부 조직법 개정 실체와 윤석열 한동훈의 검수원복 시행령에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25일 날 정부 조직법 부분을 통과 예정이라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행안부 소속으로 중수청을 둔다, 검찰청을 공소청으로 바꾼다라는 것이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검사를 공소관으로 바꿀지 여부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국민들은 검사, 검찰청에 대해서 지긋지긋하게 생각해서 그 검찰청이 폐지되는 마당에 검사라는 명칭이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한동훈의 검수원복 시행령 부분은 법을 무시하면서 법을 위반하는 검찰 조직의 특수성, 검찰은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조직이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수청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토 보고서 중 대체로 다 충실하게 잘 이해되어 있습니다. 또 보수적이고 굉장히 신중하게 하는 것이 법사위 전문위원들의 보고서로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인 보완에서 충분히 통과 가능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중수청을 행안부에 두어야 한다는 몇 가지 근거에 대해서만 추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수청도 경찰이므로 행안부에 두는 것이 논리적입니다. 법무부에 두면 한 지붕 두 가족, 1가구 2주택 등으로 검찰이 더욱 강화되고 지금과 달리 그 검찰개혁을 바라지 않는 정치 세력이 득세하게 되면 사정 변경이 되면 중수청과 검찰청이 다시 합쳐질, 공수청이 다시 합쳐질 위험성이 현실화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공수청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공수청법 중에 대해서 특별히 문제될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입법적인 결단 사항으로 봅니다. 국수입법 관련해서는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수사기관 간의 관할 중복과 조정에 관한 문제, 그리고 수사 사무 감사 및 주요 비위 사건에 대한 감찰 등에 있어서 그 필요성과 존재 의미를 보여줍니다. 이 신청 부분 삭제 의견 드렸습니다. 직접 보완 수사권에 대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OECD 회원국가 중 검사가 자체 수사 인력을 가지고 수사를 하는 나라는 4개의 나라뿐입니다. 일본 검토 보고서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일본, 한국, 벨기에, 멕시코입니다. 나머지 OECD 회원국들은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완 수사라는 수식이 돼 있지만 보완 수사도 엄연히 수사입니다. 검찰은 끊임없이 보완 수사를 빌미로 해서 동일성과 단일성의 제한 요건도 현실적인 통제 수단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수사부서와 수사 인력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역사적 경험입니다. 그것을 외면하고 마치 무색투명한 제도 설계를 하는 것은 주권자의 의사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나머지 보완 수사 관련 나머지 사항은 제가 25년 7월 18일자 칼럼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경찰이 보안 수사를 하면 검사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수사 능력이 떨어집니까? 검사는 사법고시를 합격해서 수사 능력이 더 뛰어나고 공정합니까? 경찰은 학벌이 떨어져서 수사 능력이 떨어지고 인권 침해 소지와 부패 위험이 많습니까? 네, 검찰개혁의 완성은 헌법에 규정된 검사의 독점적인 영장 청구권을 삭제하는 것으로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